오늘 밤 주인공은 나야 나, 나야 나. 너만을 기다려온 나야 나.
지난 게임은 예비 게임에 지나지 않았다고. 신나게 흔들었으니 긴장감도 이제 다 풀렸겠지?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인 게임에 들어가 볼까? 김비서?
이번 게임은 기억력을 테스트하는 게임으로 순서에 맞춰 소리를 듣고 불빛을 보며 손으로 터치하는 게임입니다. 가장 많은 횟수를 한 팀에겐 백 점, 마지막 팀은 영 점입니다. 게임 후 총점에 더해지니 끝까지 열심히 해주세요.
네.
자, 본격적인 게임을 진행하기에 앞서 대진표를 정하겠다. 차례대로 공을 뽑아라!
사 번? 이 번.
주황팀 이 번, 분홍팀 일 번, 초록팀 오 번, 빨강팀 삼 번,
사 번.
파랑팀 사 번, 노랑팀 육 번이다.
국민게임 가위바위보를 통해 대진표를 짰습니다. 첫 번째 경기, 블랙 앤 화이트 대 고고 프렌드.
그냥 게임하면 재미가 있다 없다?
없다.
그래서 내가 준비한 게 있다. 바로바로 이 헤드폰! 자, 한번 써보라고!
노래가 나와요?
너무 시끄러워요.
어때? 노래가 들리지? 그럼 주황팀부터 시작한다! 시작! 헤드폰에 나오는 방해용 음악을 잘 피해서 불빛에 맞춰 잘 해보라고. 진지한 주황팀 일 단계 통과! 오, 오늘 참가자 중 가장 어리지만 집중력은 형 누나들 못지않다. 굉장해. 대단하다. 이 단계 통과!
근데 우리 나이에 너한테 지는 건 좀 아니지 않니?
맞아, 얘네 기억력이 좋잖아.
나 이제 우리는 늙었고 쟤네는 젊고.
우린 안 늙었어.
늙었어. <laughs>
뭐라고? 왜 가만히 있는 나한테 그래? 정말 잘한다. 잘하고 있어. 스톱! 주황팀 여기까지 열 개 성공! 굉장하다. 이제 노랑팀 시작이다. 자, 질 수 없잖아. 잘 해보라고. 가볍게 일 단계 통과. 친구도 굉장히 잘하는군. 과연 열 개를 넘을 수 있을 것인가?
됐다.
이럴 수가. 성공이야. 대체 어디까지 할 생각이야?
아, 아깝다.
스탑! 자, 노랑팀 열두 개 성공! 굉장한 기록이야. 이제 선수를 교체한다. 주황팀 이환준 선수 열심히 하고 있다. 어, 잠깐! 스탑! 주황팀 아홉 개 성공이다. 잘했어.
아, 어려울 것 같아.
자, 이쯤에서 주황팀의 실력을 한번 평가해봐라.
잘하는 것 같아요.
마지막 각오는?
잘. 진짜 우리 나이에 너한테 지는 건 좀 아니지 않니?
몇 살인데?
잘 안 들렸어.
노랑팀 준비 시작! 오늘은 다들 굉장히 진지하군. 떠들 수가 없는 분위기야. 아, 숨을 쉴 수가 없다. 움직이지도 못하겠어. 잘한다. 그래, 그래, 기억해내. 기억해내. 아, 쉽다. 스톱!
미안해.
이 학년한테 져가지고 좀 부끄러워요.
노랑팀 열여덟 개, 주황팀 열아홉 개. 이번엔 여자팀끼리의 자존심 대결, 투걸스 대 수호천사.
분홍팀 시작! 그래, 잘 해봐라 친구. 침착하게 쭉쭉 집중해서.
노래들 집중해.
으! 집중해, 집중!
파랑팀 이기겠어. 이기겠어.
노래들 집중해야 되겠지?
방금 위험했다. 긴장해. 일 단계 통과!
어, 예, 이 단계.
이 단계 시작한다. 점점 고수의 포스가 풍긴다. 마치 선수 같잖아. 근데 얘들아, 소리 좀 내주면 안 되겠니? 나 이런 분위기 너무 어색해. 스탑! 분홍팀 열 개 성공! 잘했다 친구. 아, 이제야 좀 소리가 나네. 파랑팀 시작!
제발.
자, 제발 잘해보라고. 아니, 처음부터 기억이 안 나는 건가 설마?
어, 몰 모르겠어요.
뭘 몰라?
모르겠나?
또! 어, 다행이다.
아니, 진짜.
위기를 넘겼어. 침착하게 천천히. 아, 너무 빨리 하면 안 돼. 내가 천천히 하라고 했잖아. 스톱!
아쉽지만 파랑팀 두 개 성공! 아직 모른다. 이 라운드 분홍팀 열 개를 달리고 있다.
불 타야 돼요. 제가 불 타야 돼요.
과연, 과연?
눈이 불 타야 돼요. 아니다.
스탑! 분홍팀 열 개 성공이다! 굉장하구만. 파랑팀 시작! 자, 친구들의 도전을 잘 지켜보라고. 그래, 만회해라. 잘하고 있다. 천천히. 야, 지켜보라고 했지 노려보라고 했냐? 자, 열 개를 넘겨야 이기는데. 아쉽지만 스톱! 파랑팀 여섯 개 성공!
이겼다! 예! 속상해하지 않고 좋았어요. 꼴등해도.
긍정적인 친구구만!
분홍팀 스무 개, 파랑팀 여덟 개. 이번엔 남자팀 간의 자존심, 초록팀 대 빨강팀.
초록팀부터 시작!
잠시만요.
듬직하군. 그래, 잘하고 있다. 좋아, 좋아. 음. 일 단계 통과! 이렇게.
그 손으로 하는 게 그게 제일 어려웠어요.
너 뭐야? 응? 응? 손이 너무 빨랐다. 이야, 스톱!
탈락.
초록팀 다섯 개 성공!
오, 나이스. 오케이, 오케이. 야, 이길 수 있어, 이길 수 있어.
이번엔 빨강팀 시작! 방해작전이 아주 대단한데. 그런데 어디서 들어본 이 느낌은 뭐지? 익숙해. 음.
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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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망.
초록옷만 입으면 이렇게 되는 건가? 오, 정우태 선수 좀 하는데. 이 단계도 통과.
이거는 운빨이랑 기억이랑 섞인 게임.
야, 스톱!
괜찮아, 괜찮아, 많이 했어.
빨강팀 열 개 성공! 잘했다, 친구.
두 배야.
뭐지? 뭘 하는 거야? 이 라운드 시작! 초록팀 잘하고 있다. 아니, 뭔가 분위기가 어째 최고의 기록이 나올 것 같은 이 분위기! 굉장히 집중하고 있어. 굉장히. 아, 떠들고 싶다. 장난치고 싶어.
잘한다, 잘한다, 잘한다. 아이, 정말 심심하네. 예. 아. 자!
Yes, 오는 게 낫다. 야야야야.
과연 스톱!
오케이. 오케이. 오케이요.
초록팀 열 개 성공!
야, 스무 개야. 어, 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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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다섯 개요? 오, 야, 승산이다. 승산이 있어요. 너, 너 다섯 개 이상.
빨강팀 선수 교체 후 도전이다!
너 열 개만 해.
자자자자, 친구 끝났잖아.
열 개만 해, 열 개만.
진정해, 침착해.
빨,
두 번째 도전, 과연 그 결과는? 오, 제발, 과연, 어, 과연, 과연.
빨, 파, 높아. 괜찮아. 빨, 빨, 파, 높아, 노초. 아, 노초라니!
다 알려주면 안 돼. 스톱!
오케이, 했어.
여섯 개 성공이다!
초록팀 열다섯 개, 빨강팀 열여섯 개.
얼마나 기쁜지 몸으로 표현해봅시다! 가라! 뭐 하는 거야? 도대체 뭘 표현한 걸까? 어쨌든 축하한다.
첫 승리의 기쁨.
게임 결과입니다. 일, 이 라운드 합산한 점수로 분홍팀 백사십 점, 일 위입니다.
아직 포기하기엔 이르다고. 두 배의 점수가 걸린 게임이 기다리고 있다네. <laughs> 다음 주 게임에선 어떤 팀이 승리의 세레모니를 보여줄 수 있을까?
이거 두 개 나왔다고. 이거 두 개만? 응.
하태하태 게임쇼 다음 편도 많이 기대하라고.